쇼핑에브리데이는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파이브 상품으로 스마트한 쇼핑을 함께합니다. 빠른 순위 검색, 믿을 수 있는 평점과 가격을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노바칩스 CFexpress 메모리 카드로 놀라운 성능을 경험하세요. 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삼백삼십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용량을 누리며 특별한 순간을 안정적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. 사 위입니다. 노바칩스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CFexpress 메모리 카드로 전문가 수준의 작업 효율을 경험하세요. 빠른 속도와 넉넉한 용량으로 창작 활동에 날개를 달아줄 거예요. 삼 위입니다. 노바칩스로 놀라운 속도를 경험하세요. 일 테라바이트 대용량 CFexpress 메모리 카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지금이 기회입니다. 이 위입니다. 노바칩스 V60 SDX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카드. 놀라운 가격에 만나는 고성능, 대용량의 기회. 삼십육 퍼센트 할인으로 더욱 특별하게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노바칩스 체다 치즈맛. 고소한 멀티그레인과 풍부한 치즈 풍미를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즐겨보세요.